우리 학생들이 논문을 어떻게 하면 좀 효율적으로 좀 쉽게 작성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정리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자료는 제가 2011년에 대학원 과목에서 Technical Writing 수업을 했었는데 그 수업 자료 일부 핵심 내용을 뽑아서 오늘 정리를 했습니다. 자, 이 페이지를 보시면 논문 작성할 때 계획을 세우는 그런 그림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예전에는 보통 노트에다가 이런 계획을 작성해서 논문 계획을 만들었었는데 최근에는 뭐 마인드맵 프로그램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쉽게 XMind라든가 RMind를 사용하면 이러한 논문 계획을 비교적 수월하게 전체적으로 작성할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이 논문을 읽다 보면 가장 처음에 보는 것이 제목이죠. 논문 검색할 때도 마찬가지고 가장 그 논문의 핵심 내용을 어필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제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목은 여기 보시면 Meaningful and Brief라고 되어 있는데 제목이 너무 일반적인 제목도 별로 좋지 않고 또 너무 길면 좋지 않습니다. 제목이 한 세 줄 이내로 들어오고 어느 정도 구체성을 가진 의미 있는 제목이 필요합니다. 네, 두 번째는 보통 저자명과 그 저자의 주소, 교신저자 표시 등이 오게 되는데 학생들이 직접 논문을 작성할 경우에는 대부분 주저자, first author가 되고 교수님께서는 교신저자가 됩니다. 주저자와 교신저자, 나머지 분들은 보통 공저자라고 하는데 이 공저자를 정하는 방법이나 순서 등은 사실 딱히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물론 이름이 앞으로 많이 갈수록 논문에 많은 공헌을 한 분이 앞으로 가긴 하지만 교신저자는 보통 맨 뒤로 가기도 하고 그 상황에 따라서 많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교수님과 충분히 상의하신 후에 작성을 하면 됩니다. 자, 세 번째는 초록인데 이 초록은 제목과 더불어서 이 논문을 읽을지 안 읽을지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록은 가장 마지막에 논문 쓸 때 마지막에 작성하는 것이 초록입니다. 초록은 뒤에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지만 이 논문의 전체적인 내용을 요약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서론, introduction은 크게 이 네 가지 내용이 있는데 우리 분야에서 예를 들자면 첫 번째 단락에서는 이 환경 오염이 왜 중요한가, 다이옥신과 같은 POPs가 왜 독성이 있고 모니터링을 해야 되는지 그런 어떤 관심을 끄는 그런 문단이 와야 되고, 두 번째에서는 그럼 기존에는 선행 연구들이 어떤 게 있었는지, 뭐 대기오염, 뭐 토양오염 이런 매체적인 접근을 하게 되면 기존에 다이옥신을 모니터링하는 대기오염을 어떤 식으로 모니터링을 했고 주요 결과가 무엇인지에 대한 설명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그렇다면 기존 선행 연구의 한계가 무엇인가, 그리고 연구 지역이 만약에 울산이라면 울산에서는 기존에 어떤 연구가 진행되어 왔고 앞으로 무엇을 해야 되는가, 그런 연구 내용이 들어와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문단에서는 보통 이 연구를 하게 된 가장 중요한 계기, 연구 목적, 뭐 동기 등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서론은 보통 학생들이 논문 순서가 이렇기 때문에 서론 먼저 작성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가급적 서론은 맨 마지막에 작성을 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특히 제 연구실에서는 무조건 서론을 쓰지 말라. 일단 Result and Discussion을 먼저 쓰고 서론을 작성하라고 하는데 여전히 학생들이 계속 서론부터 작성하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논문을 작성하는 시간이 상당히 오래 소요되고 권장하지 않는 방법입니다. 자, 방법, method 같은 경우에는 논문 쓰는 데 있어서 가장 쉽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무슨 새로운 분석 방법을 개발하는 것이 아니라면 기존에 많이 알려진 분석법을 사용을 하고 시료 채취를 하고 뭐 전반적인 실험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에 상당히 논문별로 많이 차이가 나는 부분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행 논문에 나온 문장들을 상당히 참고해서 여러분의 문장으로 새롭게 만들기만 하면 아주 쉽게 쓸 수 있는 것이 method, 방법이기 때문에 굳이 여러분이 논문을 쓸 때 서론 쓴 다음에 바로 method를 쓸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무조건 Result and Discussion 먼저 쓰고 나중에 뭐 method나 서론을, introduction을 쓰는 것이 논문을 좀 더 빨리 쓸 수 있는 그런 기법이 되겠습니다.
단 한 가지 method 작성할 때 주의할 점은 예전에는 어떤 유사도 검사라든가 표절 검사가 없었는데 최근 저널에 투고를 하게 되면 자동으로 유사도 검사가 됩니다. 그럼 그 에디터가 그 유사도를 보고 너무 높으면 바로 reject을 하게 되는데 이 많은 경우 method 문장을 그대로 이전 논문에서 가져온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물론 실험은 동일하게 했더라도 그 선행 연구 논문이나 본인 스스로의 논문하고도 좀 문장을 많이 고쳐서 투고하는 게 좋습니다. 네, 다음 result와 discussion 섹션이 있는데요. 논문 저널에 따라서 선호하는 게 좀 다릅니다. 이렇게 result와 discussion을 따로 떨어뜨려서 하기도 하는데 보통 환경 쪽 저널에서는 result and discussion 그래서 한꺼번에 나타냅니다. 그래서 result는 연구 결과죠. 그래서 실험을 하면 그림이 이제 하나가 나오는데 그 그림에 대한 설명을 하는 것이 result가 되겠고 discussion은 그 그림의 어떤 그 오염물질의 농도 추세가 왜 이렇게 나왔는지를 설명하고 선행 연구와 비교 검토해서 본인의 의견을 제시하는 것이 discussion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result만 작성하기는 또 상당히 쉽죠. 보이는 대로 작성하면 됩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결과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discussion에서 써야 되기 때문에 result and discussion 섹션에 여러분들이 가장 많은 시간을 할애해야 합니다. 네, discussion 섹션에서는 주로 introduction도 마찬가지지만 선행 연구 고찰 결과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참고 문헌, reference를 많이 달게 됩니다. 그래서 이 참고 문헌을 다룰 때도 어떤 방법이 있는데요. 그 문장을 참고 문헌에 있는 문장을 그대로 가져와서는 안 됩니다. 역시 표절이 되기 때문에 아무리 참고 문헌에서 가져온 문장 뒤에 reference를 달더라도 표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장을 모두 바꿔야 됩니다. 그리고 reference를 달 때도 이 그 reference에 해당하는 논문에서 얘기하는 게 정말 그 논문에서 밝혀진 결과라면 reference로 달아도 되는데 그 논문 역시 또 다른 논문을 참고해서 적은 문장이 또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원래 그 참고 문헌을 찾아서 reference를 달아주는 것이 더 좋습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좀 심한 경우에는 논문을 읽었는데 거기 어떤 좋은 문장이 있어서 그걸 참고하려고 보다 보니까 사실 그 해당 논문에는 나와 있지가 않아요. 그러면은 그 다른 참고 문헌을 따라가고 또 따라가고 하다 보면 뭐 3단계, 4단계까지 추적을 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reference는 여러분이 숙지를 하고 reference를 reference한 그런 논문이 아닌 원래 그 논문을 reference로 달아야 합니다. 자, conclusion에서는 이 result and discussion의 내용을 단순히 요약하는 것이 아니고 핵심 내용을 요약해서 열거하고 그 핵심 내용에 의해서 무엇이 최종 결론인가, 결론을 작성하는 것이 conclusion입니다. 그래서 많은 기존 논문들을 보면 결과들을 그냥 나열만 하는 경우가 있어요. 특히 뭐 1번, 2번, 3번 이런 식으로 결과들을 나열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conclusion이 아니고 요약, summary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conclusion에서는 좀 일반적인, 좀 아주 구체적인 결과가 아닌 일반적인 결과들을 좀 제시하고 그 결과들을 바탕으로 보다 좀 일반화된 결론을 이끌어내는 것이 이 마지막 conclusion에서의 핵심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 초록과 그다음에 summary, conclusion 이 세 가지를 정확하게 구별을 해야 합니다. 초록은 모든 논문의 내용을 모두 담고 있어야 됩니다. 논문 연구한 어떤 목적, 동기, 그다음에 어떻게 연구를 했는지, 방법, method, 어떤 결과가 나왔고 그래서 그 결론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연구 의미가 무엇인지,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응용을 할 수 있는지 여러 가지 내용들이 종합적으로 나오는 것이 abstract입니다. 그리고 summary는 결과 부분만 조금씩 더 요약을 하는 게 summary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결론은 이러한 보통 summary가 결론 안에 들어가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이 summary 내용 플러스 최종 결론, 그리고 implication, 연구 의의, 그 다음에 future work, 앞으로 어떤 연구에 응용을 할 수 있을까, 이 내용들이 들어가는 것이 conclusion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abstract와 summary, conclusion은 정확하게 구별해서 논문 작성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EndNote는 가장 지금 많이 사용되고 있는 서지 프로그램인데 그 예전에는 제가 주변 학생들한테 많이 쓰라고 이렇게 홍보도 많이 했는데 여전히 안 쓰는 학생들이 있었어요. 근데 최근에 저희 연구실에서는 모든 학생들이 이 EndNote를 사용해서 이 서지 관리, reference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EndNote 이 기능이 상당히 좀 강력합니다.
아주 기본 기능만 사용할 경우에는 그 논문 저널의 포맷이 바뀌게 될 경우에 참고문헌 포맷만 바뀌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사실 그렇지 않고 상당히 다양한 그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매뉴얼을 다운받아서 충분히 이 프로그램을 익히면 연구하는데 상당히 수월하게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 어떤 그 논문 쓰는 노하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많이 알려드렸는데요. 첫 번째로 제가 어떤 결과가 있으면 일단 저는 최대한 그림을 많이 그립니다. 그림과 표를 많이 그려보고 파워포인트 파일에다가 집어넣고 학회에서 발표하듯이 쭉 스토리를 짭니다. 그래서 좀 더 중요한 그림이 무엇인지 추려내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실험을 해서 그린 그림이 한 20개가 된다면, 보통 학위 논문에는 상당히 많은 그림이 들어가죠. 그 20개 그림 중에서 정말 학술지에는 보통 한 5개 정도의 그림이 들어갑니다. 5개도 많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핵심 그림을 추려내야 되고, 표도 여러 가지 표가 있을 수 있는데 그 중에서 정말 핵심이 되는 표 한두 개 정도를 추려내면 그 논문, manuscript 안에 들어가는 분량이 됩니다. 그리고 이 논문 연구 결과를 정말 더 상세하게 설명하고자 할 때는 Supplementary Information이라는 파일을 따로 만들어서 일종의 부록 파일이죠. 그 부록에다가 나머지 그림과 표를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래서 확실히 논문의 어떤 내용이라든가 그 각 개별 섹션의 순서들, 그림, 표가 확정이 되면 그 다음에 저는 가장 먼저 하는 것이 여러 번 강조한 것과 같은 이 Result and Discussion 섹션을 바로 작성합니다. 처음에 작성할 때는 어떤 reference를 생각하지 않고 그 핵심 그림과 표에 대한 설명을 제가 하고 싶은 내용을 막 씁니다. 이때는 문법이라든가 그런 거 전혀 생각하지 않고 생각난 대로 막 써요. 꼭 그 영어로 쓸 필요도 없습니다. 쭉 영어로 쓰다가 갑자기 어떤 표현이 생각이 안 나면 그냥 한글로 이렇게 써도 됩니다. 그리고 나서 discussion을 할 때는 이 reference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때 이제 예전에 많이 읽어놨던 논문들을 이제 찾아보면서 적당한 문장에 reference를 추가하게 되고, 이 또 해석을 하다 보면 좀 새로운 논문을 읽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구글 서치를 해서 이 내가 하고자 하는 그런 내용에 적합한 논문을 찾아서 EndNote에 입력하고 바로 레퍼런스로 추가합니다. 그리고 나서 결론을 쓰게 되고 method section을 작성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서론을 작성하고 네, 최종적으로 이 초록을 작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이 과정을 거치는데 이 그림이 다 완성이 되고 실제로 요 2번부터 6번까지를 그러니까 퍼스트 드래프트를 작성하는데 보통 한 달 정도 걸립니다. 지금은 너무 워낙 그 행정일도 많고 일이 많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걸리지만 예전에 제가 postdoc하면서 연구에만 몰두할 때는 이 파워포인트 스토리 라인이 잡히기만 하면 퍼스트 드래프트가 나오는 거는 한 달 이내에 다 빨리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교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니고 좀 마음의 여유를 가져야 됩니다. 한번 쭉 초안을 쓴 다음에 컴퓨터 화면으로 보는 게 아니고 프린터로 출력을 한 다음에 그거를 쭉 정독을 하면서 봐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컴퓨터 스크린에서 보이지 않았던 엄청나게 많은 오류가 발견이 되는데 이런 과정을 한 한 달 정도를 계속 지속적으로 고쳐야 됩니다. 그래서 본인 스스로 한 최소 5회 정도, 5번 정도는 출력해서 고치고 출력해서 고치고를 반복을 하게 되면 문법은 뭐 물론 원어민이 아니기 때문에 부족한 점이 아직도 있겠지만 그 논문의 전개, 흐름, 논리적인 그런 전개 이런 거는 상당히 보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나서 공저자라든가 다른 이제 같은 실험실 동료라든가 교수님께 드리게 되면 그분들이 이제 그 논문을 읽고 평가를 해주시게 되죠. 그래서 그 평가 의견을 반영해서 다시 논문을 수정합니다. 그리고 나서 최종 어떤 논문의 내용이 결정이 되면 문장을 한 번 더 교정한 후에 또 영문 교정을 하고 투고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네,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거는 사실 논문 작성에 있어서 아주 작은 그러니까 오버뷰였고요. 아주 제 기존에 제가 수업했던 내용에서는 상당히 상세한 내용들이 있는데 나중에 좀 시간 여유가 되면 이 과목을 다시 개설해서 진행하고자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하튼 이 동영상을 시청한 후에는 좀 여러분이 특히 우리 연구실 학생들이 좀 더 빨리 수월하게 그 논문, 첫 논문을 쓰게 되면 두 번째, 세 번째 논문은 그 경험이 축적이 되기 때문에 좀 더 빨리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첫 번째 논문을 좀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빨리 한번 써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이상입니다.